오늘 보신 분은요, 배우 지율 씨입니다.
네, 저랑 같이 예전에 달샤벳, 지금도 달샤벳 멤버인데 달샤벳 멤버로 활동을 같이 했던 저희 막내 수빈 양에게 추천을 받았습니다.
네네. 아,
뜻깊은 행사 저한테 추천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요. 수빈이 사랑해요. <laughs> 네, 일단 첫 번째 물품 드라마에서 처음 신었던 제 구두입니다.
좋아요. 첫 번째로, 헉! 아니 너무 고급스럽다.
이게 요즘에 이제 여름이 다가오니까 이제 청바지의 계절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.
네.
청바지에다는 또 살짝 높은 굽을 여성분들 신어주셔야 또 라인이 살거든요.
230 사이즈네. 발도 작으시네.
네, 30 사이즈고요. 또 꼭 맞으시는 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신발이 또 좋은 곳으로 데려간다고 하지 않습니까?
아.
네, 이 신발 신으시고 좋은 일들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아니 근데 색감이 너무 이뻐요.
아, 버건디 색깔이요?
그니까요.
이 구두가 생각보다 아무 곳에나도 잘 어울리고, 근데 제가 딱 한 번밖에 안 신어봤지만 맞는 분에게 기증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 헤어 에센스인데요.
실크 테라피.
네, 이게 사실은 저도 기부를 받은 물품이에요. 제가 이제 식사 자리를 하다가 이 제품의 대표님이신 분도 함께 계셨는데 제가 이렇게 기부를 하게 되었다고 하셨더니 선뜻 이거를 주시더라고요.
아. 네네. 오. 아.
그래서 그러면 자기도 좀 도움이 되고 싶으시다고 하셔서 이렇게 기부를 해주셨습니다.
야.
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성분들께 이거는 조금 추천해드리고 싶은 컨실러인데요. 이제 여름에 땀이 많이 나가지고 이제 화장이 지워지면은 또 트러블이 보이고 하거든요.
완전 중요하죠.
그래서 그때 이게 잘 안 지워지고 좋은 물품인 것 같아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한 개 더 구매를 해서
헉! 직접 구매를 하셔서?
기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총 3분을 추천을 할 건데, 첫 번째는 저랑 옛날에 라디오 방송을 함께 같이 했었던 박준우 셰프님.
네네. 네.
박준우 셰프님께서 또 선뜻 응해주셨어요. 저도 너무 하고 싶다고.
오.
그래서 박준우 셰프님 추천해드리고요.
네네. 첫 번째.
그리고 두 번째도 셰프님인데요.
아!
이분은 미카엘 셰프님. 미카엘 셰프님 또 이렇게 박준우 셰프님이랑 같이 두 분께서 저희도 꼭 참여를 하고 싶다고, 네, 그렇게 해서 좋은 말씀을 해주셨고요.
어. 와.
그리고 마지막 분은 오늘 촬영하는 날이 생일이신 분이세요.
네네. <gasps>
네, 뮤지컬 배우분이신데 지금 햄릿 뮤지컬을 하고 계신 백기범 배우님.
어? 네네.
네, 저의 10년지기 친구인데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. 와.
기부박수 337.
기부박수 337 화이팅! 우!